자, 여러분들이 옛날 흘러간 노래 중에서 에, 즐겨 치시는 목포의 눈물에 대해서 오늘 한번 오브리 연주식으로 한번 설, 저, 설명드릴게요. 자, 목포의 눈물을 보통 치면 거의 A 마이너 키 아니면 이제 D 마이너로 시작합니다. 보통 우리가 마이너 키는 뭐 G 마이너나 C 마이너나 F 마이너나 B 마이너나 있지만은 카포를 끼우든지 이걸 조이동하든지 해서 거의가 A 마이너로 많이 칠 겁니다. 아니면 D 마이너로 칠 겁니다. 아니면 이제 E 마이너로, 요 세 개로 거의 다 칩니다. 기본 코드에서 가장 잡기 쉬운 A 마이너 키로 친다든지 D 마이너 키로 친다든지 E 마이너로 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도 가장 우리가 에, 트롯 리듬을 칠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A 마이너와 D 마이너, 이 두 가지만 하면 사실은 여자 남자 키를 다 그 커버하거든요. <coughs> 만일 남자가 D 마이너라면 여자가 A 마이너로 치고, 여자가 A 남자가 A 마이너라면 여자를 D 마이너로 칩니다. 자, 먼저 그러면 제가 이제 천천히 A 마이너로 한번 쳐볼게요. 여러분 A 마이너로 하면 먼저 생각해 봅시다. A 마이너는 아무것도 조표가 붙지 않았기 때문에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되죠. 대표음이 라잖아요. 그죠? 라, 라. 그리고 라와, 라와 도와 미가 많이 나오죠. 이런 기본적인 감각의 느낌을 먼저 이렇게 대충 알고 있으란 말입니다. 이런 것도 모르시 막, 막 접근하는 사람들은 기타 아무리 쳐도 늘지 않습니다. 제한테 이 강의를 오래 듣는다든지 저한테 기타를 배우는 사람들은 늘 꾸중 듣거나 듣는 소리가 뭐냐면, 생각 없이 기타 치고 악보대로 그대로 치는 것은 백날 쳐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가 없다기보다는 손만 계속 반복할 뿐이지 머리가 하나도 발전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타는 A 마이너를 딱 치는 순간에 아, 라도미가 많이 나오겠구나. 그리고 그 다음 코드는 거의 D 마이너나 E 세븐이 나오겠구나. 이렇게 벌써 주요 삼화음 딱 알고 있고, 그 다음에 C와 F와 G 세븐이 나오겠구나. 따라서 사초남. 이렇게 이제 벌써 원리적으로 음악의 화성학적으로 팍 들어가야 된단 말입니다. 먼저. 그러면 이제 자, 이제 손이 잘 안 나오니까 저는 지금 악보 전혀 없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립니다. 제 머릿속에 오랫동안 제가 쳐왔는 거 가지고. 자, 지금 보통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만큼 이렇게 벌어져 치는데 여러분들에게 가까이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이걸 좀 살살 앞에 이렇게 갖다 댈 테니까 잘 보기만. 이거는 가급적이면 down up이 다 됩니다. 자, 자, 여기 이제 개방 코드라죠. 로우 코드라고 하죠. 이 그 낮은 개방 프렛의 로우 코드에서 치면 음은 표출해낼 수 있지만 단점이 뭐냐면 hammering pulling이나 이런 걸 연, 연, 연음치는 거 있죠. 그리고 여러분 이 저 악보를 보면요, 이 옛날 노래들은 십육 분음표가 네 개가 연달아 되는 게 있고 심지어 다섯 개가 있습니다. 쉽게 해서 hammering pulling하고 다시 또 딱 그 저 연음이 되도록 이렇게 꾸밈음이 되도록 만들어 놓은 그런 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따라란 짠 따라란 이런 걸, 이런 것을 여기서 하기가 곤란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high fret의 bar에 있는 코드로 올라오는데 그건 좀 이따 얘기하고, 자, 일단 A 마이너를 해보니까 계명을 읽어보니까 미, 라, 미, 시, 미, 시, 도, 시, 라, 시, 도, 미, 레, 미, 파, 미, 라, 라가 여기까지 올라내라. 파, 미, 도, 시, 도, 도, 미, 도, 시, 라, 시, 라, 미, 파, 미, 도, 시, 도, 라, 미, 파, 미, 파, 라, 미, 파, 미, 도, 시, 라, 시, 도, 라, 시, 라, 라, 시, 도, 미. 뭐, 죄송합니다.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 여러분들은 악보를 보면서 A 마이너로 생각하면 이거를 계명으로 자꾸 읽기 때문에 계명으로 제가 이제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러나 실제 나중에 악보 없이 저처럼 기타를 칠 때는 이런 거 계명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A 마이너 탁 잡으면 자기도 모르게 미 아니면 라, 도에 손이 탁 갑니다. A 마이너에 탁 치면 저절로 어. 자, 이래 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개방하면서 치니까 치는 방법이 미, 라, 미, 시, 라 이러는데 미가 여기 미가 있지만은 육 번 줄도 미가 있습니다. 미가. 그러니까 개방은 낮은 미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칠 수 있단 말이에요. 옥타브를 낮춰서. 자, 다시 한번 제일 처음에 친 거는 이렇고 두 번째 친 거는 이렇게. 그러니까 같은 그 저 전체 이 프레스 안에서 옥타브가 두 개 나올 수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그런데 옥타브 두 개 나왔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연습할 때는 어떻게 하든 끼워 맞춰야 됩니다. 악보를 안 보고 말 친다. 보통 악보가 보면 우리나라에는 그 이난영 씨의 D 마이너로 된 악보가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A 마이너를 얘기합니다. 자, A 마이너는 조표가 하나도 붙지 않기 때문에 미 붙여야겠다. 그러면, 그러면 사, 사, 고, 겐, 가, 이제 라가 여기까지 올라서 이게 한 줄로 다 치려니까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죠? 미와 파와 솔과 라와 시와 도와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미와 도를 왔다 갔다 하면서 한 줄로 손가락을 왔다 갔다 힘들어. 그러니까 이때가 이때를 이때를 이제 위해서 바로 이 barre 코드 A 마이너 여기서 쓴다면요. 이 barre 코드 A 마이너 이렇게 다섯째 칸에 이렇게 카포를 끼운 걸 쓰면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미가 두 번째 줄 다섯째 칸에 이 미가 일 번 줄 미와 같고 이 파가 여기 파 있잖아요. 그리고 이 솔이 여기 솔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절대 하고 그 다음에 미를 짚을 때 일 번 줄 개방으로 안 내려가고 이 번 줄 여기 미를 잡는 거예요. 그 파도 여기 이 세 번을 여기 잡는 거예요. 여기 이 세 번은 안 가고 여기 도, 그 다음 이쪽으로 가도 되고. 이해하시겠죠? 여기 개방음에 칠 수 있는 것을 이쪽으로 옮기는 이유는 멋있게 보이고 뽐내려고 옮기는 게 아니고 음악 자체가 이쪽으로 스케일 코드를, 스케일, 스케일이라는 것은 이제 음의 배열을 이야기하거든요. 음의 배열의 운지대로 악보 없이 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려고 하면 자연적으로 여기에서 여러 다섯, 여섯 개 줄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이 스케일 코드로 이제 이 fret 코드로 올라온단 말입니다. 이렇게 barre 코드로 올라온단 말입니다. 여기서 시작하더라도 하고 옥타브를 넘나들면서 여기서 해야 되고 여기서 해야 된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그랬죠. A 마이너는 모든 코드는 세 군데 나온다 그랬죠. 여기서 A 마이너 나왔다. 여기서 A 마이너 나왔다. 그 다음 A 마이너가 또 여기서 A 마이너 나오죠. 자, 이 A 마이너는 여기서 나왔다. 이 A 마이너의 출처가 어디다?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모든 출처는 기본에서 시작됩니다. D 마이너 두 칸 건너니까 E 마이너, 아, E 마이너 한 칸 건너니까 E와 F는 반음, F 마이너 두 칸 건너 G 마이너 두 칸 건너 G, A 마이너 이렇게 됩니다. 이게 A 마이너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까지 가죠. 라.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둘째 줄을 이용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어떻게 돼요? 가만 보니까 여기 A 마이너와 여기 A 마이너, 여기 A 마이너가 어떻게 돼 있다? 서로 유기적으로 돼 있죠. 유기, 연결돼 있단 말이죠. 알고 보면 음이. 그러니까 여기가 라구나 하면 여기가 라구나, 여기가 라구나, 여기가 라구나, 여기가 라구나, 여기가 솔이구나, 여기가 어, 솔이구나, 솔이구나, 여기가 솔이구나. 이렇게 서로 이제 옥타브만 다르지 연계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놈을 칠 때는, 자, 그러면 이제 이야기했죠. 같은 A 마이너를 치는데 선생님 어느 걸 선택할 것이냐? 내가 아직 기타 실력이 잘 없고 하거나 피크가 없어서 그냥 손으로 이렇게 사공내번 노래가 물거리면 사막도, 내가 이제 노래 위주로 해서 반주를 쉽게 하려고 하면 그 개방 코드에서 편하게 치고, 이런 게 이제 주로 사람들한테 심금을 울리는 전주 위주로 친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coughs> 뭔가 사람들한테 강한 어필을 주기 위한 그 멜로디 위주로 칠 때는 이렇게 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음악의 길이란 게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고 이렇게 여러 개를 칠 수 있는 중에서 내가 선택해서 하다 보면 하는 거다 말이야. 그러니까 많은 즐김이 있어야 되죠. 연습은 뭔가를 내가 보여주기 위해서 줄기차게 내가 고, 고행을 하는 게 연습이라면, 즐김이라는 건 뭐냐 하면 내가 여기서도 놀아보고 이렇게 이렇게 놀아보고 이렇게 올려서도 놀아보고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도 놀아보고 이렇게 옥타브도 넘나들어도 보고 여기서도 해보고 여기서도 해보고 여기서 하다 보면 수없이 틀려보고 수없이 또, 에, 또 반성도 해보고 수없이 또 느끼고 잘못된 점을 지적해 내 혼자서 생각해보고 이러다 보면 내가 이제 어느 순간에 아, 음악만 탁 잡으면 예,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자리가 나온단 말입니다. 내 자리가 나온단 말입니다. 그게 내가 절제하는 것이 결국 내 자리단 말이에요. 이제 답이 되셨죠, 어느 정도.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잘 치고 못 치고는 이제 거기서 이제 뭔가 음 자체를 좀 더 리드미컬하게 예쁘게 내는 사람이 잘 치는 것이고, 박자를 안 틀리게 깔끔하게 하는 사람이 잘하는 것이고, 이런 것이, 이런 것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음악을 하는 사람에게 뭐 박자 틀렸느니, 뭐 음이 틀렸느니, 뭐 너무 뭐 강하니 세니 이런 거 절대 얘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는 이, 이거를 소화해내기 바빠 죽겠는데 언제 박자 신경 쓰고 언제 이거 음 신경 쓸 시간 없습니다. 그래서 딱 치는 거 보면 아, 저 사람 아직 어느 단계까지 와 있구나. 그래서 남의 음악을 가지고 남이 연습하고 남이 즐기고 있는 음악을 가지고 잘하니 못하니 하지 말라면 그 사람은 아직 그게 완벽한 순간 되기까지 아직 시간이 많이 걸려요. 아직. 그러니까 어느 단계에 와 있는 것을 내가 듣고 있는데 그걸 가지고 완벽하지 않다고 니 잘 친다 못 친다 이런 이야기하면 큰일 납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이거를 목포의 눈물을 한 삼십 대 때부터 내가 이제 재미가 있어서 했겠지만은 이것도 자꾸 치다 보면 되고 안 치다 보면 몇 번 안 치고 한 몇 달 안 치고 또 이런 거 칠 시간이 없다 보면 다 놓쳐버려요. 지금도 오늘도 아침에 나와서 이, 이 공기 맑은데 일요일 아침에 이렇게 있다 보니까 아, 또 사람, 사람들한테 유튜브에서 요즘 또 이런 거 하나 가르쳐줘야 되겠다. 우리 또 회원들도 사실 이거는 회원들도 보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 코로나 때문에 회원들도 자주 와야, 와야 될 사람들이 지금 모르고 있는 사람이 많아요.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애달, 애달파하지 싶어서 보시고 여기에서 또 의문 있으면 직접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A 마이너를 세 군데 살 수 있는 걸 했습니다. 이번에 A 마이너 여기는 여기 나올 때도 음, 음. <laughs> 나도 틀려. 일부러, 일부러 나도 막 도전하는 거예요. 왜? 음이 낮은 음인데도 일부러 높은 음에서 막 도전하는 거예요. 왜? 내 혼자서 그냥 창안해내는 거야. 막 창안해내는 거예요. 고수들도 아무리 밤무대 나가서 맨날 치는 사람 아니라면 어떻게 매일 이렇게 목포인용을 치는 사람이 있습니까? 매일. 그러다 보면 나도 소리 어디 붙었는지, 라가 어디 붙었는지, 시가 어디 붙었는지, 도가 어디 붙었는지, 손동작이 여기서 스케일하고 여기서 스케일하고 여기서 스케일하고 다 다르기 때문에 틀릴 때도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그걸 겪으라 말입니다. 틀려봐야지 또 자기가 틀린 대로 또 맞춰 나갈 수 있지 말입니다. 아, 얘가 그, 자, 그럼 이번에는 이제 D 마이너라는 걸 보여줍니다. 완전 D 마이너로. 자, D 마이너를 할 때는 이제 D 마이너는 이렇게 D 마이너 잡고, 이렇게 D 마이너 잡고, 이렇게 D 마이너 잡죠. 그죠? D 마이너도 역시 세 군데 나옵니다. 그럼 D 마이너는 이제 이난영의 그 목소리에 맞춰서 우리가 보통 악보가 나와 있는데, 마찬가지로 여기서, 음, 그렇죠. 같은 D 마이너를 가지고 어차피 D 마이너는 레 파라잖아요. 그죠? 그리고 C가 반음 내리잖아요. 그럼 여기서 한번 연습해 놓은 것을 여기 오 번 줄, 오 번 참 fret에서 barre를 하는 A 마이너형의 D 마이너에서 연습하고, 다시 여기서 예, 몇 fret입니까? 십 fret이네. 십 fret의 E 마이너형의 D 마이너에서 또 끼워 맞춘단 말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연습을 하는데, 이것은, 이걸 가지고, 아, 어느 것이 완성했다, 어느 것이 그, 됐다, 이런 건 없고, 됐다 하는 것은 우리가 처음에 이제 그 워밍업을 하고, 비행기가 워밍업을 해서 윙 해서 이륙을 했을 때, 이륙을 해서 정상 고도 정도 가면 그때부터 이렇게 비행하든 뭐 좀 저렇게 비행하든 조금 낮추든 높이든, 이거는 이제 자기 마음이죠. 등산도 몸이 풀릴 때까지는 한 몇 시간 동안 계속 올라가야 되잖아요. 마찬가지 기타도 내가 일정한 수준 되기까지는 올라오는 그 과정까지를 여러분들이 인내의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말이에요. 참아야 한다는 말이에요. 오늘 알겠죠? A 마이너와 D 마이너 두 개를 가지고 목포의 눈물, 인내심을 가지고 열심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조촌장이 들려드렸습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통기타 일 번지, 그리고 라이브의 일 번지 삼백육십오 라이브촌입니다. 고맙습니다.